안녕하세요. SNP 튜닝입니다. 그랜저 HG 차량의 Smart Sense, EPB, auto hold, 레인 센서 등의 작업 소개입니다. 그랜저 HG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작업 전 foot parking brake가 보입니다. 기어봉 좌우 스위치 모습입니다. 레인 센서도 없어 아이엔티로 되어 있습니다. 이번 작업은 전면 유리 교체하면서 진행을 합니다. 전면 유리를 장착하고 LDWS 카메라와 레인 센서를 장착해줍니다. 커버까지 덮으니 깔끔합니다. EPB 이씨유의 순정 커넥터를 체결해줍니다. EPB 및 auto hold 관련 스위치도 교체해줍니다. EPB 및 auto hold를 위한 브레이크 관련 부품들 모습입니다. 차량에서 제거된 foot parking brake입니다. 기존 브레이크 부품들을 모두 교체해줍니다. 차량 앞쪽에 smart cruise 레이더까지 장착해줍니다. 핸들 우측 스위치도 풀옵션용으로 교체를 해줍니다. 앞범퍼의 하단 그릴도 smart cruise용으로 교체해줍니다. 작업 후 기어봉 좌우 스위치가 꽉 찼습니다. 핸들 스위치도 에스씨씨와 LDWS 버튼이 추가되었습니다. 와이퍼 스위치도 더유트오용으로 교체가 되었습니다. 에이티비오 high beam 보조와 LDWS 아이콘도 나옵니다. Auto hold 표시도 나옵니다. Auto hold가 작동 중이면 글자가 녹색으로 바뀝니다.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상에서 엘디더블유에스가 작동합니다. 에스씨씨를 작동하면 앞차량을 인지하여 가감속을 해줍니다. 차간거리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정차 후 재출발 기능까지 제대로 작동합니다. 에스씨씨와 LDWS 작동 모습입니다. 이피비와 auto hold 작동 모습입니다. 레인 센서 테스트 모습입니다.